Hey, has your daughter ever had any bullying issues in school? 라고 했더니 거기에 대해서 B가 뭐라고 하냐면은 아니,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. 아니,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. 이건 저희가 최근에 좀 여러 번 등장시켰죠. 저희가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그쵸. No, not that I know of. No랑 같이 쓰는 경우도 많아요. No, not that I know of. No, not that I know of. 내가 알기로는 없다. No, not that I know of. As far as I know를 만약에 쓴다면은요. As far as I know, no. <laughs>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. 가능은 한데 이 as far as I know랑 no 답변을 합친 게 not that I know of.
A few moments later.
Not that I know of가 전혀 몰랐어요. 아니요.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. 또는 내가 알기로는 없다라는 말이에요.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. 내가 알기로는 없다. 그 구체적인 해석은 질문이 뭐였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내가 알기로는 없다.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.
1 hour later.
박지훈님, not that I know of는요. 내가 알기로는 없다. 내지는 내가 알기로는 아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Has your daughter ever had any bullying issues in school? 학교에서 무슨 괴롭힘 문제로 뭐 그런 거 겪어본 적 있어? 너네 딸은? 했더니 아니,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. 그쵸? 아니, 내가 알기로는 그런 적 없어. 내가 알기로는 그런 거 없었어. 이란 얘기예요. Not that I'm aware of라고 하기도 해요. That sounds a bit more formal, but that's it's used. 애들은 원래 여기저기 상처 생기고 그런 거잖아? 집에 오면 원래 여기저기 상처도 좀 있고 그렇잖아. 아, 이게 좀 더 근접하긴 해. 애들은 집에 오면 원래 여기저기 상처도 좀 있고 그러잖아. Kids. 이렇게요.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Cuts and bruises. Cuts and bruises. 이거를 그냥 하나의 약간 phrase처럼 써요. 그냥 다양한 그런 그냥 일반적인 그냥 상처들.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뭐 상처 투성까지는 아니고요. 아, 그건 이제 어떻게 그 문장 속에서 쓰느냐 그거 나름이고요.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네, 그렇죠. 네, 이런 거죠. 네, 여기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좀 스스로 좀 상기를 시켰으면 좋겠냐면, 아, 역시 1대1 대응식으로 계속해서 생각하는 버릇을 빨리 버려야 되겠구나. 번역을 하지 말고요. 그 어떤 상황에서 어떤 내용을 어떤 식으로 말을 하는지 약간 좀 더 포괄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. Anyway, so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bruises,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크리스티 전님. 여러분, 크리스티 전님 좀 살려주세요. 제가 예전에 비슷한 얘기를 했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혹시 그런 거라면, I apologize for that. 이 be supposed to를 원래라는 말과 완전히 이렇게 엮어버리면 안 돼요. 그게 잘 맞는 맥락이 있긴 해요. 맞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 여기서 kids are supposed to라고 하면은 그쵸, 마치 그러기로 약속이 돼 있다거나 그러기로 뭐 규정이 이렇게 정해져 있어서 그래야만 하는 어떤 책임이 그들한테 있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 버려요. 그래서 안 돼요. 여기서는 all the time, all the time이라는 말에서 뭐가 느껴지죠? 어떤 일이 벌어진 자 all the time, 자주, 늘상, 그쵸? 늘, 늘 있는 일. 어떤 일이 늘 있으면은 그러면 이제 그 원래라는 개념과 비슷해지죠. 왜냐면 늘 그러니까 원래 좀 그렇잖아. 그쵸? 뭐가 늘 어떤 일이 늘 생기곤 하면은 원래 그렇다라고 할 수 있는 것처럼 이제 그런 개념이에요. 여기서는. 지금 크리스티 전님 굉장히 좋은 일 하신 건데 결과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일 하신 거예요. 왜냐하면 크리스티 전님뿐만 아니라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be supposed to를 원래랑 거의 일치시켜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. 사실은. 그래서 이거는 기회가 될 때마다 얘기를 사실 해야 돼요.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I don't know. I mean, kids come home with cuts and bruises all the time, right? Coffeeholic님, although는 근데 정도예요. 근데, 근데, 근데. 아니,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. 아, 근데 한 번은 <laughs> 걔가 다른, 한 번은 걔가 다른 애를 괴롭힌 적이 있었던 것 같아. But는요, 그러니까 굳이 이게 but랑 although랑 굳이 이거를 뭐 확실하게 구분 지을 필요는 없어요. 여기서 but라고 해도 되긴 해요. 근데 그 느낌의 차이가 but라고 하면 하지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말을 하다가 아니, 내가 알기로는 없는데 하지만 또는 내가 알기로는 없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약간 그런 말투고요. Although는 말 그대로 근데. 어느 게 의미상 더 맞다 이게 아니에요. <laughs> 어감의 차이예요. Other kid, other라고 하는 경우는요. 그냥 other 하면은 아예 말이 안 되고요. The other라고 하면은 이미 정해진 어느 다른, 얘 말고 다른 쟤. 그게 the other고 그냥 other라고 하는 거는 아예 말이 안 되고요. Another가 뭐냐면 또 하나의 다른 이에요. 또 하나의 다른 another kid. 뭐냐면 she's a kid too. She's a kid and she may have bullied another kid. Another가 와닿지가 않는다고요? 아, 혹시 another가 지금 많이 불편하게 느껴지신 분들 계시나요? Other kid?
Other kid? Other kid 안 돼요. Other kids가 되든가 복수형, 그 일반화 아이들이라고 일반화를 시켜서 다른 아이들이라고 하든가 아니면 the other kid, 그 다른 애, 걔 말고 다른 애, 그 어떤 정해진 다른 애. 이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지 그냥 other kid는 있을 수가 없어요. 지금 눈오리님이 하신 것처럼 the other 내지는 the others가 돼야 돼요. 근데 지금은 다른 아이들을 다 괴롭힌 것도 아니고, 그쵸? 그렇다고 어느 정해진 또 다른 어떤 애를 괴롭힌 게 아니라 그냥 지금 she is a kid too. She's a kid too, and she may have bullied another kid. 네, other kids는 돼요. Other kid는 안 돼요. <laughs> Yes. 아, 뭔가 안 된다기보다는 이제 어색한 거죠. 딱 들렸을 때. 우리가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response, 반응을 보이는 거, 리액션이라고 하나요? 반응을 보이면서 이제 말을 하는 것 중에 정말 자주 쓰이는 것 중에 하나가 I guess예요. 이건 뭐냐면 이거에 대해서 나한테 어떤 확고한 의견이나 주장이 있어서 하는 얘기 yes가 아닌 거예요. 아까 한국어를 뭐라고 돼 있었죠? 뭐 그렇지 않나? 그러니까 나도 불확실해요. 이거에 대해서 뭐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지금 어쨌든 지금 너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건 뭐 그게 맞지 않을까? 이렇게 추측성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그렇지 않나? 약간 우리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 많지 않나요, 여러분? 아, 네, I suppose도 괜찮아요. I suppose, I guess는 의미적으로는 거의 똑같고요. 그냥 그 어감에서 I suppose가 약간 더 formal한 느낌이 있을 뿐 그렇다고 해서 formal하다고 해서 편한 친구랑 썼을 때 어색하고 그러진 않아요. Just it's pretty much the same. I guess 뭐 그렇겠지. 약간 그렇겠지.